안녕하십니까, 독고구금입니다. 이번에 장가계 여행을 다녀와서 잠깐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장가계는 중국 호남성에 있는 관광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추석 후에 다녀왔습니다. 먼저 가는 경로만 간단하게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저는 패키지로 갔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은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저희들은 대구에서 <clears throat> 장가계로 직항으로 갔습니다. 그렇지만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오는 사람들이 많아서 장가계를 두 번 다시 갈지 모르지만은 아는 바를 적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비행기는 직항 및 경유 혹은 환승이 있는데, 에, 직항, 이번에 저희들은 직항으로 다녀왔습니다. 직항으로 다녀왔는데 직항으로 가면은 대개 이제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편 우회하면은 대개 그 호남성의 수도인 창사를 거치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되면은 약 여덟 시간이 걸리고 중간에 환승 대기 시간까지 합치면은 계산할 수가 없게 됩니다. 경로는 대개 서울에서 출발하면 인천에서 장가계로 걸어오고 직항으로, 그 외에는 인천에서 창사 장가계로 거치게 됩니다. 여기는 버스로 주로 오게 됩니다. 그 직항은 이제 시간 절약하고 편리하게 됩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우회 경로를 하게 되면은 항공권이 저렴하다고 합니다. 글쎄 이제 패키지 오면은 뭐 그게 주-, 그렇게 중요하진 않다고 봅니다. 이제 항공권이 비쌀 수가 있고, 이제 우회 경로하면 이동 시간이 길고 환승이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 일단은 이 호남성이라는 데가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보면 중국의 저거, 어, 예, 바-, 바이러스 생긴 우한 다음에 있는 호남성이 여기 있습니다. 이 호남성 전체에서 수도가 창사시입니다. 창사시. 창사시가 있는데 비행기가, 어, 겨-, 경유를 가게 되면은 창사시에 내려서 버스로 이렇게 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정도 걸리게 됩니다. 어, 호남성, 호남성입니다. 그래서 저는 대구에서 출발했는데 대구에서 막 바로 장가계까지 가면은 세 시간 반 정도 걸리게 됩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경유를 하게 되면은 인천에서 출발해서 창사시로, 장사시 혹은 창사시라고 하는데 와서 여기서부터 버스를 타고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버스 타고 기다리고 가게 되면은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리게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저희들이 이제 도착하는 날이 아니고 떠나는 날 이 장가계 비행장에 있는 스케줄인데, 여기 보면은 세 개가 열두 시 사십, 십 분, 열두 시 사십 분, 두 시 삼십 분 전부 다 대구로 출발하는 겁니다. 대구로 출발하고 청주, 청주, 그다음에 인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루에 대구로 상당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런 일이 있냐면은 이제 큰 공항은 주로 큰 공항끼리 가고, 그 큰 공항에서 이제 작은 중수, 중수공항으로 경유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중수공항들은 자기들끼리 그냥 직항으로 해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청주나 대구 등에서 바로, 어, 장가계로 가는 직항이 사실 인천보다 많습니다. 원래 생각하면은 인천에서 많지 싶은데 장가계가 그렇게 큰 도시가 아니기 때문에 좀, 좀 작은 도시 속하거든요. 그래서 인천에서 큰 비행기를 띄우는데 일일이 장가계까지 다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직항 노선은 인천보다는 청주나 대구 등 작은 도시에 더 많이 있다고 봅니다. 대구 같은 경우는 서울에서 대구까지 케이티엑스 타면은 한 시간 사십 분 빠른 거, 보통 평균 한 시간 오십 분 잡고 동대구역에 내리면은 대구 국제공항까지 여기에 뭐 택시 타면은 십 분 안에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시간 하면은, 예, 국제공항에서 비행기를 탈 수 있는 그런 것이 됩니다. 중국에서 돌아다니는 것보다 영 시간도 절약되고 아는 지역에 돌아다니기 때문에 영 좋다고 봅니다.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인천에서 북경 가서 가는 방법, 천진 가서 가는 방법 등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사람, 어, 하나 예를 들어 보면은 이 사람의 이제, 어, 네이버 블로그 이야기인데 올해 오월 십육일 다녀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세 시간 반 정도 비행을 끝낸 후 중국에 도착했는데, 이 중국이 어디냐면은 바로 그 창사시입니다. 아까 그 창사시, 이제 호남성의 수도 창사시에 도착했고, 그래서 다 된 줄 알고 여행을 시작하려고 했는데 보니까 이제 전세버스를 타고 네 시간에 걸쳐서 장가계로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세 시간만 비행기 타고 네 시간 버스 타고 하루, 하루 종일 다 이제 버스 이동하는 데만 시간이 걸리게 된 겁니다. 이렇게 이제 돈이 <laughs> 뭐 아끼려고 이렇게 했으면 몰라도 돈 비즈니스 타고 간 사람인데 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 그런 케이스라고 보겠습니다. 참 재밌는 게 장가계시에서 비행장에 내리면은 바로 이 천문동, 천문산의 천문동이 보입니다. 우리가 가고자 하는 그 이게 비행장이 비행기인데, 그리고 여기 이제 비행기 타는 트랙 다리인데, 이 바로 천문산의 천문동 동굴이 보이게 됩니다. 참 신기합니다. 시내를 돌아다니 보면은 이 막으로 보이게 돼요. 참 신기한 그런 곳입니다. 비행장이 내리게 되면 막으로 보입니다. 다음에 또 설명하겠지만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이, 이 장가계 시입니다. 장가계 시가 전체에 있으면은 여기 남쪽인데, 남쪽에 이제 천문동이 있는 천문산이 있고요. 천문산. 여기 남쪽입니다. 남쪽. 그 다음에 이 북쪽에 천자산이 있습니다. 천자산. 천문산, 천자산 있고, 이쪽에 대협곡이 있고, 이렇게 되게 이제 세 개의 부로 여기 하루, 여기 하루, 여기 하루 이렇게 봅니다. 그렇게 주로 보더라고요. 저희도 그렇게 다녀왔습니다. 그러니까 직항하면은 삼 박 사 일이 충분히 가능한데, 예, 경유하게 되면 사 박 오 일을 할 수, 사 박 육 일 정도를 해야 되는 게, 각각 이동 시간이 하루씩 앞에 하루 뒤 하루 다 들, 들기 때문에 그렇게 사 박 육 일을 이제 경유하면은 사 박 육 일을 해야 됩니다. 예, 장가계 지도를 잠깐 보면은 이제 장가계 시내를 중심으로 이쪽이 남쪽입니다. 천문산이 남쪽에 있고 천자산이 북쪽에 있고, 이제 천자산 관광지구죠. 크게. 이쪽은 장가계 남쪽에 이제 천문산 관광공원이 있고, 여기가 비행장이고, 이쪽으로 이제 주로 대협곡 위주의 이제 황룡동굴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지도를 계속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이 많은 곳을 다 가지는 못합니다. 한 두세 번 가야 갈 수 있지 싶습니다. 나머지 이런, 나머지 안내는 계속 천천히 다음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